오늘을 생각하며 이 시간 말씀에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신정교회 나영훈 목사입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 가지고 다혈질의 사람 베드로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예전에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라고 하는 베스트셀러의 책이 있었습니다. 뭐 읽어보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읽어보시지 않아서도 제목은 한 번쯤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사실 두 번 출판되었던 책입니다. 처음엔 You Excellent라는 제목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굳이 한국말로 번역을 한다면 당신 참 훌륭해 이런 제목으로 출판이 되었는데 책이 별로 안 팔렸어요. 그래서 그냥 절판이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그 출판사에서 얼마 뒤에 그 책의 디자인 좀 바꾸고 제목을 바꿨어요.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래서 출판을 했더니 정말 대대적으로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뭔가 좀 쓸쓸하지요. 책 내용은 글자 하나 바뀐 게 없어요. 겉모습과 제목만 바꾸었을 뿐인데 그렇게 엄청난 결과가 나왔습니다. 제가 이 말을 듣고 스스로 얼마나 위안을 받았는지 몰라요. 제가 오래전에 책을 한 권 출판한 적이 있었습니다. 서점가에서 책이 안 팔려 제가 쓰고 제가 다 사서 강매해서 판 책입니다. 굳이 제목을 밝히자면 알쏭달쏭 교사 여행이라는 제목입니다. 제목이 좀 알쏭달쏭하죠. 그래, 내가 쓴 책도 내용이 그리 안 좋은 것은 아니라 내용은 좋은데 표지가 촌스럽고 제목이 좀 안 좋아서 안 팔린 거야. 그러면서 스스로 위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물론 제목도 중요하죠. 그러나 제목보다 더 중요한 게 내용 아니겠습니까? 오늘을 생각하며 방송가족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의 삶이 정말 눈에 보이는 형식보다는 내면에 충실한 겉모습, 겉포장보다는 내용과 열매를 중요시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도 겉모습, 겉포장보다는 내용과 열매를 중요시 여기는 방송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서양에서는 히포크라테스를 통해서 사람의 기질을 네 종류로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다혈질, 우울질, 담즙질, 점액질로 분류를 하였습니다. 사람은 이 네 가지 경우 한 가지 기질에 속해 있다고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네 가지의 기질들이 다 조금씩 섞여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사람마다 이러한 다양한 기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기질이든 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이냐 하면 자기 기질 중에 장점은 잘 활용하고 단점은 잘 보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먼저 나의 기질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다혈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혈질은 좋은 장점들이 참 많습니다. 내일 당장 먹을 것이 없어도 오늘을 즐기자는 낙천주의입니다. 닥쳐올 곤경에 대해서도 실망하거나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항상 희망적입니다. 항상 생기가 돌고 분위기를 즐겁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계모임이나 동창회 때 다혈질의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 한 사람 때문에 모두가 재미있고 즐겁습니다. 다혈질은 솔직하고 진솔합니다. 너무 솔직해서 그 속에 무슨 생각을 하는지 남들이 금방 알아차려요. 표정만 보아도 압니다. 다혈질은 표정을 못 숨깁니다. 뿐만 아니라 다혈질은 천부적으로 말을 잘하는 능력을 타고났습니다. 영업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다혈질에게 나타나는 직업으로는 보험 설계사, 배우, 연예인, 교사 등이 있습니다. 또 다혈질은 무대 체질이기 때문에 남들 앞에 서는 것을 좋아합니다. 점액질이 나서는 것을 싫어하는 반면 다혈질은 앞에 나서는 것을 좋아합니다. 주제 파악을 못할 정도로 나서기를 좋아합니다. 무대 체질로 인해서 다른 기질에 비해서 특히 옷에 대한 관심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다혈질은 기분 나쁘면 옷 사입고 기분 좋아도 옷 사입습니다. 반면에 단점이 많습니다. 소리만 크지 실속이 없습니다. 일은 이것저것 대책 없이 막 벌려놓는데 제대로 된 건 하나도 없습니다. 감정이 불안정합니다. 쉽게 낙심하고 조그만 일에도 불끈불끈 화내고 화를 낸 후에 금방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그러면서 하는 말, 나 뒤끝 없는 거 다 알잖아. 그러면서 돌직구 던지는 사람이 다혈질입니다.
또 감수성이 예민하기 때문에 쉽게 유혹에 넘어갑니다. 귀가 얇아서 지나가는 물건 눈에 보이는 대로 다 삽니다. 집에 영어 테이프 잔뜩 쌓아놓는 사람들 대부분 다혈질입니다. 대학교 입학했다고 필요 없는 교재 몇십만 원어치 사들고 와서 엄마 십분의 일 가격으로 샀어 하면서 흐뭇해하면서 들어오는 사람 대부분 다혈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 특별히 절제, 인내, 그리고 화평과 양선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돈키호테처럼 엉뚱한 짓을 많이 하는 유형입니다. 꼼꼼하지 못한 게 특징입니다. 치밀하지가 못합니다. 그냥 얼렁뚱뚱 대충대충 잘 넘어갑니다. 머리 쓰는 걸 싫어합니다. 다혈질의 이런 성향 때문에 메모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어떤 사람입니까? 종잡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주님이 조용히 하라고 하면 떠들고, 깨어 있으라고 하면 잠자고, 용감하라고 하면 비겁한 행동을 합니다. 주님이 가만히 있으라고 하면 칼을 빼들고 내리치는 사람입니다. 뭐든지 얼렁뚱땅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베드로가 바다 위를 걸어가다가 그만 바다에 빠져버린 겁니다. 바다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면서 사람 살려, 사람 살려주세요. 이 사건을 보고 너무 웃기는 것이 뭔지 아십니까? 베드로의 직업이 뭡니까? 어부잖아요. 그런데 어부가 수영을 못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바보 아닙니까? 수영도 못하면서 왜 바다에 들어갑니까? 그리고 나서 사람 살려달라고, 주님 구원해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만일 요한이나 야고보였다면 아마 어려서부터 수영을 배웠고 철저히 살궁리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할 줄 아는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한마디로 대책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 대신 순종을 잘하는 결단력이 있습니다. 주님이 베드로를 칭찬하신 것은 바로 순종하는 결단력입니다. 누가복음 오 장에 주님이 베드로를 처음 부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고기를 잡지 못해 베드로가 그물을 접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베드로야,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한번 내려보아라. 베드로는 귀가 열렸습니다. 선생님, 제가 밤이 맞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고기를 잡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다혈질 사람의 특징인 것입니다. 다혈질의 사람은 계산기 두들겨 보거나 잔머리 굴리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그냥 필이 오면 즉시 실천에 옮깁니다. 단순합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담즙질이나 우울질처럼 분석을 많이 하는 사람이었다면 아마 그는 그 물을 절대로 내리지 않았을 겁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다혈질의 베드로처럼 주님이 가라고 하면 가고, 주님이 서라 하면 서고, 주님이 엎드리라 그러면 엎드리는 그런 단순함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우리 주님은 귀하게 보신다는 것입니다. 다혈질은 이러한 특징이 있기 때문에 주님이 극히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갑자기 바다에 큰 바람이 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건져주기 위해 바다 위로 걸어오고 계십니다. 이때 제자들은 무서워하면서 바다 위로 걸어오는 주님을 유령인 줄 알았습니다. 야, 유령이다! 야, 귀신이다! 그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다. 안심하라. 다혈질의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이십니까? 그렇다면 주님 저를 오라고 하십시오. 야, 그래, 오너라. 베드로는 과감하게 바다 위를 걸어 예수님께로 걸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다혈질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행동입니다. 다른 제자들은 할 수 없습니다. 구경만 하고 있습니다. 다혈질 가진 사람만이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순종의 결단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면 다혈질의 사람이 큰 그릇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다혈질의 사람이 큰 그릇이 되려면 자기 약점을 가지고 주님께 나와야 됩니다. 나에게 약점이 많고 단점도 많고 부족한 것이 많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역으로 말하면 나에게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내가 너무 부족하기 때문에 부족한 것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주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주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해결해 주시지 아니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주님께 나온 사람들 보면 잘나서 나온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다 깨어지고 부서지고 낮아져서 나오는 것 아닙니까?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온 사람들입니다. 베드로와 같은 다혈질의 사람의 장점이 무엇이냐면 고백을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주님, 저는 변덕쟁입니다. 주님, 저는 의지가 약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님을 부인했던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다듬어지지 않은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모순덩어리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주님 앞에 찾아 나오는 사람이 다혈질의 사람인 것입니다. 그럴 때 주님이 그를 회복시켜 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것입니다. 다혈질의 사람이 큰 그릇이 되려면 많은 격려를 받아야 합니다. 다혈질 사람은 성격의 기복이 크기 때문에 잘할 때는 얼마나 열심히 하는지 모릅니다. 요령 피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분이 좋으면 간쓸게 다 빼줍니다. 목숨이라도 바쳐서 열심히 충성하지만 기분이 좋지 않고 한번 의기소침하면 다시 일어나기 힘든 사람이 다혈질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다혈질 사람이 내 주변에 있으면 다혈질 사람에게는 절대로 욕을 하면 안 됩니다. 그 사람에게 꾸중을 해서도 안 됩니다. 꾸중이 통하는 기질은요, 담즙질이 통합니다. 이 사람은 데려다가 꾸중을 해야만 성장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혈질 사람에게는 그런 이야기를 하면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소리 들으면 좌절합니다. 인생 포기합니다. 절망합니다. 낙심합니다. 그냥 다 내팽개치고 가버립니다. 그래서 다혈질의 사람에게는 꾸중이 아니라 격려가 필요한 것입니다. 꾸중이 아니라 격려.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한 후에 의기소침해서 다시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습니다. 이때 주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님이 찾아오셔서 만약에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베드로야, 난 내가 정말 그럴 줄은 몰랐다. 내가 내 입으로 말하지 않았느냐? 다른 사람은 다 주님을 버려도 나는 절대 그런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호언장담했던 그런 내가 나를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여기서 고기를 잡을 수 있겠느냐? 넌 배신자야. 넌 베드로가 아니야. 넌 배신자야. 만약에 예수님이 그렇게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다면 베드로는 완전히 넘어져서 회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의 성격을 이미 아시고 베드로에게 오셔서 하신 말씀이 우리 함께 밥 먹자. 밥 먹자는 말이 뭡니까? 잘 해보자는 말입니다. 용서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주님 한마디 하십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지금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때 베드로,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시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주님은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시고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벌떡 일어서더니 주를 위해 죽도록 충성을 다하는 것입니다. 방송가족 여러분, 다혈질의 사람은 이렇게 격려를 받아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혈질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꾸중이 아니라 뭐라고요? 격려입니다. 꾸중이 아니라 격려. 혹시 여러분 가운데 남편이 다혈질인 사람이 있습니까? 아내가 아니면 자녀가 다혈질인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면 그런 분에게는 시간 시간마다 격려를 해줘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다혈질 남편에게 칭찬을 해주면요, 숨겨놓은 비상금까지 꺼내어서 다 갖다 바치는 게 다혈질 남자입니다. 그러나 다혈질 남자에게 바가지 긁으면 돌아오는 것은 주먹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각 기질의 장점을 다 닮으려고 해도 닮을 수도 없습니다. 자신의 장점을 발견하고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아멘. 자신의 단점을 발견하면 장점을 가진 다른 기질을 조금이라도 닮으려고 노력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하다 보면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듯이 우리 자신도 끊임없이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사람마다 각자의 기질이 있다고 하는데 그 기질의 장단점을 잘 살려서 정말 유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또 정말 좋은 날, 주님이 정말 축복한 날, 멋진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행복한 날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을 생각하며 지금까지 말씀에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 신정교회 나영훈 목사였습니다.